금강산 개발과 남북경협의 길을 열다. 문선명 선생과 김일성 주석의 회담은 한반도 긴장 완화만이 아니라 남북한의 경제협력에 있어서도 커다란 변화를 가져왔다. 특별히 김일성 주석은 금강산은 명산입니다. 금강산을 문 총재처럼 국제적인 안목을 지닌 분이 맡아 개발해준다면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며 금강산을 종합적으로 개발해줄 것을 직접 요청했다. 이에 선생도
좋습니다. 금강산 개발을 돕겠습니다.
라며 화답했고 두 사람은 오래된 형제처럼 하나가 되었다. 이러한 합의에 따라 통일그룹은 금강산을 세계적인 관광지로 개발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했으며 이 계획에는 원산 경공업지대 건설과 두만강, 선봉지구를 개발하는 개발 계획도 포함되어 있었다. 금강산 종합개발계획은 3년에 걸쳐 작성되었다. 그리고 김일성 주석은 1994년 1월 27일 통일그룹이 준비한 금강산 종합개발계획서를 보고 매우 흡족해하면서 계획서의 표지에 직접 서명하며 꼭 이대로 추진해 줄 것을 요청했다. 선생과 김 주석이 합의한 금강산 종합개발계획은 3단계에 걸쳐 금강산 일대를 자유무역지대로서 비자 없이 입국하고 면세이며 외화 규제가 없는 국제적인 관광지구로 개발한다는 파격적인 내용이었다. 원산 경공업단지와 신공항도 계획되었다. 만일 이대로 금강산 일대가 개발되고 선생의 계획대로 전 세계인들이 자유롭게 방문하는 자유무역도시가 되었다면 북한 지역의 변화는 상당했을 것이며 그만큼 한반도 평화와 통일에 기여했을 것이었다. 방북 당시 문선명 선생과 김일성 주석 사이에 이루어진 주요 합의사항은 다음과 같다. 1. 문선명 총재는 산하 국제기업들을 통하여 북한의 두만강 자유경제무역지대 개발공사에 기술 경제적 투자를 진행하며 다른 나라 회사들의 투자 유치 활동을 진행한다. 북한 대외경제위원회는 이를 승인한다. 2. 쌍방은 북한의 금강산 일대를 비롯한 명승지와 관광지구를 하명의 방법으로 건설, 운영하기로 합의하였다. 문선명 총재는 해당 기관의 법적 승인서를 받으면 해당 전문가들을 동원하여 관광지구 건설을 위한 종합계획과 조사보고서를 작성한다. 대외경제위원회는 문선명 총재의 산하 국제기업들의 투자와 그들의 해외투자 유치활동을 승인한다. 3. 문선명 총재는 금강산 관광지구와 인접한 원산지구의 경공업기지 건설에 투자한다. 4. 쌍방은 위에 지적된 합의사항을 이행하기 위하여 실무대표단 사이의 회담을 1992년 3월 이전 평양 또는 베이징에서 개최하기로 합의한다. 이러한 합의사항에 따라 선생은 통일그룹과 세계적인 기반을 움직여 남북한 경제협력을 추진하게 된다. 이에 따라 통일그룹은 평양 인근에 자리한 남포시에 100만 평 부지를 확보하여 평화자동차 종합공장을 준공해 다양한 종류의 자동차를 생산했으며 2007년 제2차 남북정상회담을 위해 노무현 대통령이 평양을 방문했을 당시 북한 정부는 평화자동차를 남북한 경제협력의 모델 기업으로 삼아 생산 현장을 안내한 바 있다.
평화자동차에서 생산한 초기 모델들은 김정일 위원장이 직접 이름을 지어 주었다는 승용차 휘파람과 RV 차량 뻐꾸기가 그것이다. 평화자동차는 이외에도 미니밴과 택시용 차량 등 여러 종류의 자동차를 생산하고 있다. 놀라운 사실은 2003년 평양의 주요 장소와 공항 및 고속도로의 평화자동차를 소개하는 상업용 광고탑이 북한 역사상 최초로 세워진 것이다. 정치적 구호만 허용되었던 북한의 시장 경제의 상징인 상업용 광고탑이 세워졌다는 것은 실로 커다란 변화가 아닐 수 없다. 이는 선생이 주도한 남북 경제협력 사업이 북한의 심장부인 평양에 중요한 변화를 일으킨 사례였다. 이외에도 통일그룹은 평양시 평천구역에 자리한 보통강호텔을 북한 정부로부터 인계받아 합영회사 형태로 경영했다. 보통강호텔은 김일성 주석이 9차례나 현지 지도를 했을 정도로 널리 알려진 호텔이다. 통일그룹은 특별히 보통강호텔에 대해서는 북한 최초로 위성방송 수신시설을 설치해 손님들이 언제든 외국 채널을 볼 수 있도록 북한 정부를 설득해 승인을 받았다. 이러한 변화는 이후 평양의 주요 호텔로 확산되었다.